mona kumingukuni natakiwa oanikatiok huu mnangoozeka kutua maisha jamani 화장실이 너무 급해가지고 일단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화장실 데려다 준다 그래서 어우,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냐 12달러 아, 투데이 이고 어, 파제? 아 미안해 파제 파제? 파제 파제? 야야야 어 파제 어 이거 파제 가면 와오 여기는 약간 올레 공원에 가 자, 잔지바르 손자장에 도착해가지고 파제를 가려고 합니다. 잔지바르 중심가인 스톤타운에서 파제까지는 50km 정도 되고요. 어, 1 시간 정도 가야 됩니다 버스타고 그쪽이 이제 조금 조용한 해변 마을이라고 해가지고 그쪽으로 갑니다. 이쪽 스톤타운은 어 사람이 엄청나네. 여기는 약간 동남아 같은 느낌이 나니다 아프리카 같지가 않아. 아, 어 아, 도착했다. 아 힘들어. 너무 힘들다. 로컬 버스 너무 힘들어. 지금 4시 53분인데 거의 5시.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습니다. 와 이렇게 오래 걸릴 줄 몰랐네. 아쿠나마타타아쿠나마타타 여기 진짜 동남아 같아. 약간 태국이나 인도네시아에 있는 그런 그 섬마을 같습니다. 여기는 학생들 운동장인가? 축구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골대가 있긴 있구나. 그물이 없어서 골대가 없는 줄 알았네. 아쿠나마타타 아쿠나마타타 호호 아쿠나마타타 아쿠나마타타 아유 길 가다가 갑자기 이런 애가 나타나서 깜짝 놀랐네. 어디 가니? 안녕. 맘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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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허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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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친구하자. 밥 먹냐? 놀자 놀자. 놀자. 좋았어. 하, 일단은 밥 먹으러 가자. 와, 개 배고프다 진짜. 와. 아 그나마 타타. 아, 뭐 어쨌든 이렇게 방을 구했습니다 얼만지도 아직 몰라. 야 여기는 홍수났는데? 이건 풀장이야 풀장. 야 바다 보인다 바다 보인다. 와, 바다 색깔이 그냥. 다른것만 달라 아 좋아 그냥 해변을 이렇게 걷고 있네 안녕 아아이셀링아아이셀링 응? 아이셀링 오와와예예예 어저 소환. 오케이, like this. It's really interesting. 뭐야? 갑자기 여기서 영업을 한다고? Many dolphin. Many. This is Zanzibar. 어 어, 잔지바르. Yeah, we are here. 어, yeah, Padre. Yeah, Padre. i the m o n i n g h Because it is best time for the dolphin. o Welcome to p i g e i a The captain hit you. Okay, please, everyone, you have to jump. Oh, 잠깐만. 얘 뭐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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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얼마일까? mountain be f i n 야실 h 생 d 보다 싼데? 9천원인데 아아 모든 것 중에서 180,000실리 아 9만원이네 ㅎㅎㅎㅎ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죄송해요 okay, 비싸요 okay. 아, 일단은 9만원부터 부른게 너무 비싼데? 아 오케이 아일딩은 봐봐 어? 아 그래도 비싼데? 1시간 반 수영하는데 75,000원이라고? 롯스타 아, 어 yeah. 엑시스 <laughs> 바베큐 갑자기 또 시푸드 바베큐는 또 뭐야 어. 오징 칼라마리. 칼라마리. 맨코스 플러스 원드링스45,000실링45,000실링스 어. like 20달러 22,500원? 야, like 20 d o l 어, yeah. uh, okay, I g 네. 어. 9만 원에서 4만 원이 됐는데? 잠깐만. 4만 원 맞아? 77? 야. 9만 원에서 3만 원이 됐는데? 어? 아휴. 아휴. 갑자기 또 2만 5천 원이 됐어. 어? 아텐달러를 저기 또 줘야 되네. 아 이게 뭐야? 나 한다는 말 없었는데. 할까 잠깐만. 아 고민 중. 고민을 못 하게 하네. 차박 차박. 차 차박 차박. 어. 차박. 어. 차박. 차박 차박. 차박 차박. 아, 나 한다는 말 없었는데? <laughs> 내가 여행을 하면서 돌고래를 많이 봐가지고 아 그렇게 안 땡기는데. 야 여기 해변 진짜 조용하다. 수영하는 사람 두명 있고, 개한 마리 있고. 어 나우 이서 크로즈? 런치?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웃음> 감사합니다. <laughs> t h 아 여기가 냉면 파는 데라고 해서 왔는데 저녁은 장사를 안 한다네요. 아 배고파 죽고 오는데 지금 10분 넘게 걸어왔는데 어헬로내콜라와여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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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은 그냥 구운 닭고기였고 소스는 칠리와 토마토입니다. 으흠. 야 소들이 이렇게 앉아있어. 소들이 이렇게 앉아있는데 앉아 그냥 지나갈 뻔했어. 여기 가로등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숙소를 바꿨습니다. 아까 거기는 제가 예약한 사람이 잘고 어, 실수로 줬답니다. 밥 먹고 들어가니까 원래 예약한 손님들이 와가지고 근데 이제 여기가 1 1달러 음. 음. 물해네나 먹을 거 없는데 미안하네. 야, 오늘 날씨 엄청 좋구만. 탄자니아 와서 처음이야, 이런 맑은 하늘. 자, 오늘은 수영할 수 있는 동굴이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동굴 안에 물이 깨끗하더라고요. 사진으로 봤을 때. 그래서 한 5km 정도 되는데 뭐 오토바이 택시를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 어허. 뭐야 뭐야. 왜이러지 갑자기 달라붙는데? 응? 녕 응? 응? 안 응? 잠보 잠보 잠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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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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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구자케이브? 네파이브 아. 다이오돈? 예자 12시에 다시 오라고 했습니다 리셉션도 있습니다 여기. 헬로. 어 비싸네. 야이 yeah. 입장료가 만 원이라고? 야 이런데를 들어가네. 오. 어. 강고 C 브. 어? 어서 강고 C 브. 아 케이브. 어, 좋아. 저쪽에 이제 물이 있는데, 어, 딱 봐도 맑습니다, 맑아. <laughs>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외국인 좀몇명 있을 줄 알았는데. 야, 진짜 오랜만에 동굴수영이다. 들어가 보자. 손님이 왔네. 혼자서 적격했는데. 비싸지만 그래도 이런 동굴에서 수영할 수 있는 경험이 얼마나 되겠어 좋은 경험이야 이거는 내가 때 맞춰서 자랐어 사람 없을 때 어, 이렇게 손님이 계속 오네 이건 뭐야? 뼈다구가 있는데? 헬로우 오케이 오케이 자 어제 못 먹은 냉면 먹으러 가는 중야 어떻게 이런 탄자니아 시골 해변 마을에 냉면이 있을 수가 있지? 한국에서 먹는 냉면 맛은 아닐 거야 아 그래도 너무 궁금한데 빨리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예 오예 그냥 식당이 아니라 어, 여기 이제 파라다이스 비치 방갈로라고 숙소에 있는 식당입니다 제페니스 홈 쿠킹으로 돼 있네 냉면은 한국 겁니다 이거 코리아로 바꿔야겠어 이 뭐야 이거 숙소는 맞는 거야? 이런 이런데 음식을 판다고? 야 날이 맑으니까 바다가 겁나 이쁘네 아, 일단은 바다 거무고 배고파 아, 식당 여기 있다. Hello. Hello, <laughs> 아, 어 식당이 여기있다 헬로 헬로 반아아어 can I eat here? Yeah, what do you like? 어 골드. 저기 콜드 콜드 누들? Oh yeah, y okay, e okay. a e a o 오케이 오케이 Beer Hi, Beer 오케이 킬리만자로 어... 사파리? 사파리? 오케이 땡큐 지금 여기 메뉴가 어, 3개밖에 안 된답니다 그리고 영업시간이 2시간 반 밖에 안 하네 아 여기 주인이 일본 분이었구나 그러니까 제페니스 푸드지 자 탄자니아의 킬리만자로 맥주 말고 사파리 맥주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사파리 맥주는 몇 도냐 5.5도 킬리만자로가 4.5도니까 킬리만자로보다 좋네 술은 도수가 높을수록 좋은 겁니다 아 맥주 와온 몸이 그냥 시원해지는 느낌이네. 여기를 자리 옮겼습니다. 여기가 여기가 좋네. 아... 일단은 여기가 타제 주심가에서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한 15분 정도 걸어왔는데 그래서 그런지 완전 조용합니다. 해변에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딱 파도 소리만 딱 들리는 게 최고다 최고야. Nice. 자, 냉면이 나왔습니다. 이 비주얼 딱 봤을 때는 어, 초계국수 같네요. 초계국수. 아, 나 진짜 초계국수 진짜 좋아하는데. 미역 있고 냉면국수가 아니라 잔치국수 국수네. 토마토. 이거는 무. 이거는 햄. 어, 김치 김치 있다. 그래 내가 이거 블로그 봤을 때 김치말이국수라 그랬어. 와, 김치가 있네. 와, 빨리 먹자. 아, 계란도 있고. 가격은 1 7 0 0 0 실링. 총행구스랑 약간 합친 맛. 아, 좋아. 근데 제가 예전에 이제 오사카 여행을 했을 때 교토도 갔었거든요. 근데 이제 교토에서 약간 이런 냉면을 먹었었어. 맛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이제 코로나 시국 전에는 여기 한국 사람들이 많이 왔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김치를 얹혀 먹은것 같아. 한국 사람들 겨냥하려고. 근데 두 그릇 정도 더 먹고싶다 내가 5,000원이면 한 그릇 더 시키겠는데 8,500원이면 비싸 야 여기 해변에 물이 엄청 많이 들어왔는데? 어제 내가 이쪽으로 걸어서 왔었는데 저기 직원이 이쪽으로 가지 말라고 합니다 수영해서 갈 수는 있겠는데 신발이 오래가지고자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여기 일본인 주인 아줌마가 한동안 일본에 있다가 일주일 전에 여기 다시 왔답니다. 여기 직원한테 요즘 한국 사람 왔냐고 물어보니까 기억이 안날 정도로 어, 오래됐다고 합니다. 롱타임. 아, 아주 잘 먹고 떠납니다. 어. 이거 뭐? 짬뽕? 누구 부르는데? 마이라? 어 안녕. 바이. 만보 만보. <웃음> 어? <웃음> 오케이 바이, 바이바이. e b 이 e b 너이 bye. b y 너 bye. 있 y e bye. Bye bye. b 있 e b y 땡큐 빨리 자, 고고있고 a 오케이, 땡큐 어, 콜라 예어 오케이 나 콜라? 예어어 감자네, 감자 닭다리 진저레몬을 만어 진저레몬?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쥐를 내는구 레몬하고 생강을 저기다가 어, 넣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어허허. 이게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어 좋아. 오. 오케이. 네. 어, 오케이. 어, 네. 오케이. 아 맛있다. 아 굿. 야. 아이 카메라 스리존이 리존이오 이. 어 라임 이렇게 짜니까. 스리이 한가리한 인이사 빠이. 오늘 같이 잘 거야? 이제 잘 시간 됐는데 안 나가네, 요 녀석. 그래, 오늘 같이 자자. <laughs> 자, 이제 다른 데로 떠나볼까? 음, 잘 있어. 잘 있어. 너무 정들었다, 너랑. 갈게. 갈게.